이제 우리가 가는 곳은 나일강의 진주라 불리는 필레신전. 이집트에서 가장 아름다운 성소로 꼽히는 곳이다. 프톨레마이오스 왕조 시기에 주요 건축이 이루어졌고, 로마의 아우구스투스와 트라야누스 황제 등이 세를 넓혔다. 서기 537년 비잔틴의 유스티니아누스 1세에 의해 공식 폐쇄되며 고대 이집트 종교의 마지막 숨결을 간직한 장소로 남았다. 원래의 필레섬은 1970년대 아스완 하이댐 건설로 수몰되었지만 신전은 유네스코의 도움으로 북서쪽 아길리카 섬에 그대로 옮겨졌다. 보트를 타고 10분 정도 나일강을 거슬러 오르면 짙푸른 강물과 매끄러운 검은 바위, 그리고 그 틈에서 자라는 초록빛 나무들이 한 폭의 유채화처럼 펼쳐진다. 필레 신전은 거칠고 웅장한 여타 신전들과 결이 다르다. 물 위에 떠있는 듯한 우아한 자태와 그리스 로마 양식이 가미된 세련된 건축미는 이곳을 나일강의 보석으로 불리게 했다. 이곳의 주인은 사랑과 부활의 여신 이시스다. 원래 이집트를 다스리는 신은 호루스의 아버지인 오시리스였다. 하지만 동생 세트는 그를 살해한 뒤 몸을 14조각으로 나누어 이집트 전역에 뿌렸다. 아내이자 마법의 여신인 이시스는 흩어진 조각들을 모두 찾아내 오시리스를 부활시켰고, 그 과정에서 아들 호루스를 잉태했다. 이후 이시스는 아들을 몰래 키우며 복수의 날을 준비했다. 결국 호루스는 세트와의 치열한 투쟁 끝에 승리하여 이집트의 왕좌를 되찾았으며, 이때부터 파라오들은 지상에 살아있는 호루스로 추앙받게 되었다. 신전의 입구인 제1탑문은 높이 18m의 거대한 벽면으로 우리를 압도한다.
제1탑문의 부조는 파라오가 적을 물리치며 질서를 세우는 모습을 담고 있으며, 이는 이시스 여신의 보호 아래 신전의 신성함을 지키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이라고 한다. 제1탑문을 지나면 왼편으로 탄생의 집이라 불리는 독특한 건물이 나타난다. 이곳은 이름 그대로 신의 탄생을 기리는 장소이다. 이시스 여신이 세티의 감시를 피해 나일강 하구의 늪지대에 숨어 아들 호루스를 낳아서 길렀다는 신화적 배경을 담고 있다. 벽면 곳곳에는 무성한 파피루스와 연꽃 부조가 새겨져 있어 마치 신비로운 정원을 연상시킨다. 특히 이시스가 아기 호루스에게 젖을 먹이는 부조는 훗날 기독교 성모자상에 직접적인 영감을 준 것으로 평가받는다. 제2탑문은 신전의 심장부로 들어가는 두 번째 관문이다. 탑문 벽면에는 프톨레마이오스 12세가 이시스 여신에게 제물을 바치는 장면이 정교하게 새겨져 있다. 왕은 신들 앞에 제물을 올리며 자신의 통치권이 신성함을 증명한다. 탑문 오른쪽에는 커다란 화강암 석비가 서 있다. 프톨레마이오스 6세가 세운 이 석비에는 왕이 넓은 땅을 신전에 기증했다는 내용이 상형문자로 빼곡히 기록되어 있다. 이곳은 인류 마지막 상형문자가 발견된 장소이기도 하다. 기독교의 거센 물결 속에서도 고대 이집트의 전통을 끝까지 지켜낸 최후의 보루였음을 묵묵히 보여준다. 제2탑문을 지나 신전의 심장부로 들어서면 화려한 기둥들이 석조 정원처럼 늘어서 있다. 연꽃과 파피루스 등 나일강의 식물들을 형상화한 기둥머리는 고대인들의 섬세한 예술 감각을 보여준다.
시원하게 얼굴을 스치는 바람을 맞으며 말없이 흐르는 나일강가에 앉아서 신전을 바라보면 평화로운 정취가 온몸으로 전해진다. 하지만 이 모든 풍경은 4만 개의 조각으로 신전을 해체하고 다시 조립한 인류의 노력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이다. 강물 아래 수몰될 운명을 이겨내고 다시 피어난 필레 신전. 이시스의 사랑처럼 인류의 헌신 덕분에 우리 곁에 남게 된 위대한 유산이다.
Another ancient monument which had been submerged under the dam was also saved 4 years after the Abu Simbel relocation. It was a temple of Isis. The temple used to stand on a small island known as the Pearl of the Nile. It was relocated to another similar island. The temple was built during the 4th century BC. Isis was believed to be a goddess of eternal life and resurrection. There is a carving of Isis breastfeeding her child on the wall of the inner temple.
수천 년 전 신화에 나오는 이시스 여신이 흩어진 남편의 시신 조각을 모아 기적같이 부활시켰던 것처럼 20세기 인류 또한 물속에 가라앉던 신전의 돌 조각 4만 개를 하나하나 건져 올려 이곳에 다시 세웠다. 이시스가 남편을 살려낸 것처럼 인류도 그렇게 필레 신전을 살려낸 것이다. 결국 인간은 간절한 염원을 담아 신화를 만들고 그 신화는 다시 인간의 마음을 움직여 불가능해 보이던 유산의 부활을 이끌어냈다. 신화가 인간을 만들고 인간이 다시 신화를 이어가는 이 경이로운 순환이 바로 이곳 필레 신전이 우리에게 건네는 진짜 이야기가 아닐까?